집합건물해결사 멘토 전현진입니다. 여러분들 반갑습니다. 모처럼 여러분들께 어, 오랜만에 여러분들 또 어, 말씀을 좀 드리게 생겼는데요. 어, 여러분들께서 그 여러분들이 있는 곳에 에, 상가라든지 호텔이라든지 어, 이런 곳을 여러분들 꼭 매수해야 된다면 어, 그 매수하는 그 장소가 핫플레이스, 아, 뜨거운 장소인지 아닌지를 한번 살펴보셔야 된다는 겁니다. 그 우리가 그 보통 그 이야기할 때 hot place라고 하는 부분이 여러분들이 볼 때는 좀 뭘 것 같습니까? 음, 사람마다 여러 가지 그 위치를 먼저 보게 되는데 위치가 굉장히 중요하죠, 그렇죠? 그 위치에서 또 한 가지 여러분들이 그 살펴볼 부분이 그 크게 이게 위치는 좋아야 될 뿐더러 또 하나는 뭐냐면 희소성과 콘텐츠가 갖추어져 있느냐라고 하는 거죠. 어, 우리가 말하는 뭐 희소성, 어, 이렇게 이야기하는 부분은, 어, 그 체험의 장소가 체험의 장이 될 수 있고, 어, 그리고 거기에서 좀 행복을 느낄 수 있는 곳, 그러면서 거기에 있는 상가라든지 호텔이라든지 이런 데서 그 제품을 또 홍보할 수 있는 이러한 그, 어, 희소성을 잘 갖추어줘야 되죠. 그 보통 우리는, 어, 그런 경우를 우리 그 팝업 스토어가 좀 많이 있는, 어, 이러한 뭐 곳이다라고 이야기를 하시, 하죠, 보통은. 또 하나는 그 또 살펴봐야 될 부분이 콘텐츠인데, 우리가 그 콘텐츠 부분은, 음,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. 그 각 지역마다의 특색이 있다고 보거든요. 그러면 그 특색에 맞는 그 정체성이 잘 어우러져 있고, 그리고 스토리가, 아, 있는, 어, 요렇게 되어 있으면 콘텐츠를 잘 갖출 수가 있다는 거거든요. 음, 그래서 굳이 그 다른 어떤 나라 또는 다른 지역을 뭐 참조는 하더라도 꼭 거기에 따라가서는 안 된다는 거죠. 좀 그런 부분을 우선적으로 여러분들이 살펴봐서 핫플레이스인지 아닌지를 충분히 한번 고려해야 되는 것이 첫 번째입니다. 그게 여러분들 매수 부분에서만 일어나는 것이 아니고, 어, 여러분들이 있는 그곳이 있죠. 지금 여러분들이 산, 그 매수한, 여러분들이 샀던 그 건물도 여러분들이 그런 것을 관점에서 한번 여러분들이 살펴보시면, 아, 내 건물이 어느 정도 앞으로 성장할까 이런 것도 볼 수 있을 거라고 봅니다.
어, 또 하나는 뭐냐면 그 이런, 어, 질문을 좀 많이 하시던데, 우리 전국 각지에 계신 분들께서 어, 어, 요즘에는 대출이 잘 안 나와요 이런 부분부터 해서, 어, 우리 제, 제가 있는 <laughs> 이 호텔이나 상가에 예, 지금 감정평가는 얼마 정도 돼요부터 해가지고 <laughs> 많은 이야기를 하, 하시던데, 음, 그 우선적으로 여러분들께 그 간단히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부분은, 일단 여러분들이 분양을 한 그 지금 분양되고 있는 그런 상가들 있죠. 아니면 호텔들 같은 경우는 예를 들어서 음, 상가라고 해보죠. 아주 좋은 상가인데 한 십사억 정도를 한다라고 한다면, 그러면 여러분들이 계산할 때 그 십사억 정도에서 그 감정가 예상은 십 퍼센트 빼거든요. 그럼 영 점 구 정도가 되잖아요. 그러면 십사억에 영 점 구를 곱해주면 그, 그 얼마죠? 사구 삼십육에서 십이, 십이 점 육억이 되죠. 그렇죠? 게다가 이제, 이제 잔금 대출 같은 경우는 최대 아마 그 상가 같은 게 육십 퍼센트 정도 되거든요. 인정 비율이. 그러면 십이 점 육 퍼센트, 십이 점 육억에다가 아, 영 점 육을 또 곱해주면 그 약 팔 점 일육억 정도 정도 나오, 팔억 정도가 지금 나올 거거든요. 그 보증금이 또 있을 거 아닙니까? 보증금. 만약에 그 보증, 그 임차인을 넣는다 했을 때 보통 오천만 원에서 일억인데 일억이라고 하죠, 그냥. 그럼 일억이라고 했을 때도 그러면 한 약 칠 점 일육억 정도가 되죠. 그 보증금도 부채니까요. 우리 간단하게 한번 보자는 겁니다. 그러면 우리는 상가나 호텔이나 이런 데 보면 알티아이를 좀 적용하거든요, 여러분들. 그 한번 인터넷이나 여러분들 많이 찾아보시면 그, 그 rent to interest라고 해서, 어, 연 대출 이자분의 그 임대 수익이 일 점 오 이상이 넘어가야 되거든요. 한번 여러분들 그 부분을 좀 찾아보시면 되겠습니다. 그러면, 어, 지금 우리가 팔 점 일육억에서 지금, 어, 그 연 대출 이자를 지금 생각해 본다면 보통 우리 지금 현재 금리를 갖다가 좀 최대 높여 볼게요. 오 퍼센트 정도 된다고 하겠습니다. 장기적으로도 뭐 삼 점 몇 퍼센트, 삼 점 이 퍼센트 되라는데 굳이 그렇게 잡지 말고 오 퍼센트를 잡아보자고요. 그러면 그 팔 점 일육에 대해서 또 오 퍼센트를 좀 잡아야 될 거 아닙니까? 그쵸? 그러면 이렇게 될 거잖아요. 그 우리는 그 팔억이라 잡을게요. 그냥 계산 편안하게 해서 팔억에서 팔억 곱하기 금리가 오 퍼센트 분의, 그렇죠? 임대 수익이 일 점 오 이상이 돼야 되잖아요. 그렇게 계산하면 되겠죠. 그러면 그 우선 그 연대출 이자가 팔 사십에서 지금 사천만 원 정도 되잖아요. 그렇죠. 그 일 점 오면 이분의 삼이니까 그 대충 보면 영 점 육억, 육천만 원 정도 임대 수익이 나오게 되죠. 그러면 한 달이면 그 십이분의 일을 또 곱해주면 될 거잖아요. 그렇죠. 그러면 한 오백만 원 정도 나오거든요. 다시 말해서 그 임대 수익이 여러분들 한 달에 오백만 원 이상의 임대 수익이 나왔을 때가 실질적으로 좀 가능하다라고 하는데, 여러분들이 보실 때 그러한 그, 그 물건이 과연 그 정도 되는지를 한번 살펴봐야 되거든요. 그래서 어떤 분들께서는 이렇게 십사억 주고 사가지고 어, 이게 지금 문제가 생긴다라고 하는 거죠. 예. 저는 볼 때는 그 최소 일 점 팔에서 이 점 영 정도는 넘어가야 된다 생각하거든요. 딱 일 점 오를 맞췄는데도 그랬는데, 호텔 같은 경우도 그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한번 계산을 좀 해보시면 어떨까 싶어요. 여러분 최소한으로. 호텔은 또 앉아 상가하고 또 다른 부분이 조금 있긴 하지만, 어, 어, 근데 앉아 호텔 같은 경우도 여러분들이 그 아시듯, 아시다시피 그, 어, 첫 번째 그 중요한 부분이 뭐냐면 운영사를 잘, 에, 만나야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. 그 운영사는 투명하고 그 공정하게 또 효율적으로 아주 영업이익을 잘 낼 수 있는 이러한 운영사를 좀 여러분들이 잘 섭외를 해야 될 부분인 것 같습니다. 아, 그리고 건물 보존 관리도 잘 되고요. 그거는 내가 수차례 제가 한번 말씀드렸던 것 같거든요. 그러니까 그 정도 제가 말씀드리고, 또 한 가지 제가 오늘 또 말씀드리게, 아, 감정평가 이야기를 했던 것 같은데, 오늘 시간이, 어, 좀 이래 돼서 다음에 한번 제가 한번, 어, 그 부분은 좀 말씀을 드릴 테니까, 여러분들이 있는 그 장소가 지금 핫플레이스인지, 다시 말해서 희소성과 콘텐츠를 가지고 있는 곳인지를 살펴보고, 그런 핫플레이스가 안 된 곳이라면 핫플레이스를 되게끔 여러분들이 거기에 관리단 또 운영사 소유자분들, 여러분들 또 입점주분들이 같이 합심하셔가지고 가져가셔야 된다는 부분이고요. 또 하나는 이제 투자할 때 여러분들이 꼭 봐, 봐야 될 부분은 기본적으로 감정가 예상을 영 점 구육 쪽 곱해주고, 그리고 잔금 대출 비율이 한 그 육십 퍼센트 정도가 될 텐데 그 정도도 한번 생각해주고, 알티아이 같은 경우는 한, 어, 최소 일 점 오 이상은 되어야 된다라고 하는 거죠. 그러니까 그런 부분을 여러분들이 감안해서 한번 계산을 해보면 여러분들이, 예, 충분히, 예, 충분하진 않지만 어, 어느 정도의 필요한 조건들은 다 아, 갖추어 놨을 거라고 봅니다. 그 제가 그 늘 느끼는 바이지만 어, 우리가 학창 시절에 뭐 과학이라든지 수학이라든지 또는 인문학이라든지 이런 공부를 저희가 하고 앉아 사회생활을 앉아 하고 이렇게 하면서도 막상 사회에 나가서 지금 그때 중고등학교 때 배웠던 이러한 지식을 갖다가 활용을 못하는 경우를 이제 종종 보게 되거든요. 그러니까 이런 거는 간단한 그 어떻게 보면 산수라고 볼 수도 있고요. 그 뭐 많아봤자 중학교 일 학년 정도의 그 부등식을 가지고 풀 수 있는, 충분히 할 수 있는 부분이니까 어, 여러분들이 그런 점을 쭉 한번 좀 살펴봐서 이쪽 계산은 좀 할 수 있었으면 어, 어떻겠나라고 하는 부분입니다. 어, 시대가 있죠. 좀 많이 바뀌고 있죠. 음, 어, 저는 과거에 그, 그 과학도로서의 삶을 살고자 했던 꿈을 가지고 살았었는데, 에, 지금은 이제, 어, 여러 가지 다른 사업들을 하고 또 여러분들에게 집합 건물과 관련되어 가지고 이러한, 어, 또 자문도 해드리고는 있지만, 어, 그 시대의 그 어떤 그 구조적으로 시대가 좀 바뀌고 있는 부분이 있다는 거죠. 그 예를 들면은, 음, 시대가 지금 보면, 어, 엘니뇨, 라니냐 기후가, 그러니까 라니냐로 인해서 기후가 굉장히 이산화탄소가 지금 과도하게 나와서 그러한 그 온실효과도 많이 일어나고, 남극이라든지 북극에서의 그러한 그, 어, 빙하들이 녹고 이러면서 우리 전체적인 전 세계적인 그 기후 변화가 크게 일어나는 이런 상황들 여러분들이 알고 있을 겁니다. 그러다 보니까, 어, 지금 시대 상황이, 어, 그, 어, 바로 그 석유가 아닌 이제 이제 이, 그 전기차 시대로 또 올라가고 있고, 그리고 이제 또 사람들의 또 어떤 트렌드 자체가 행복이라는 거, 그리고 어떤 독특함 같은 경우를 그 추구한다는 거, 다시 말해서 이게 개성화시키고 이런 부분이 세상이 좀 많이 지금 그런 트렌드로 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그, 그 우리들은 좀 그런 부분을 잘 살펴봐 가지고 있죠. 그 집합 건물 같은 경우도, 어, 어, 그 어떤 그 그런 트렌드를 미래에 대한 어떤 상황들을 살펴보고 우리가 어떻게 하면 음, 좀 갖고 나가고 어, 좀 거기에 있는 건물을 행복하게 에, 아, 사람들이 그래서 체험할 수 있고 즐길 수 있고 어, 그리고 함께 예, 공동체로 공동체로서 그래서 연대의식을 가져가 살아갈 것인가라고 하는 이러한 어떤 음, 어, 좀 건설적인 좀 미래에 대한 어떤 성장성이 있는 어, 자산 가치가 성장성이 있는 이런 부분에 좀 초점을 두고 있죠. 우리가 나아갔으면 하는 부분입니다. 어, 그렇기 때문에 더더욱 우리는 좀 경제적인 관점에서 집합 건물을 좀 살펴보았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겁니다. 이게 정치적으로 뭐 정치적이라고 하는 것도 정치는 좀 바르게 하는 게 정치니까 제가 그 말을 하는 게 아니고, 그러니까 사람들끼리 이간질 시키고 어떤 사람이 뭐가 문제 있더라서 어떻다 해서 하면서 그 서로 편을 만들고 막 이렇게 하는 것 자체가 있죠. 여러분들 있는 집합 건물에는 별 도움이 안 된다라고 하는 거는 너무나도 잘 알고 있을 거라고 봅니다. 좀 서로 간에 그런 게 없도록 있죠. 서로 간에 좀, 어, 좀 존중을 해주고, 어, 좀 믿어주고, 어, 함께하고, 어, 노력하고 이런 분들, 그리고 공동체를 위해서 꽃을 피우려고 한 분들을 위해서는 좀 격려도 해주고, 그리고 서로 간에 소통이 안 되는 부분이 있으면, 그 문제점이 있으면 서로 간에 좀 만나서 있죠. 이야기를 좀 나누고 이렇게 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거죠. 어, 이게 사람들이 살아가는 데서 어느 조직이든지 간에 중요한 것은 여러분들이 아시잖아요. 믿음이거든요. 그러니까 믿지 않고 가면은 뭐 어느 누구라도 어, 그 조직에서 있죠. 그 조직이 잘 될 수가 없거든요. 그렇죠? 그러니까 전국 각지에 보면 이 신뢰가 깨지고 뭐 이렇게 되다 보니까 서로 간에 이렇게 문제가 생기고, 특히 이제 집합 건물 같은 경우가 분란이 일어나고 이렇잖아요. 그러면 신뢰를 살릴 수 있는 길은 무엇인가라고 하면 서로가 좀 공정하고 반듯하게 하는 겁니다. 예. 이간질 안 시키고요. 뭐 저, 저 사람이 어떻다 저떻다 해서 하면서 서로 이간질 시키고 이러지 말고요. 원칙대로, 법에 따라서 원칙대로 여러분들 좀 진행을 좀 해주시고, 어, 소유자 입점주분들께서, 소유자분들은 자산가치 높아지도록 하고 입점주분들 영업이 좀 잘 되도록, 그러면서 서로 간에 상호 그 존중하면서 배려해주고, 음, 동반자로 함께 갈 수 있는, 이게 가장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거거든요. 이게 가장 기본적인 부분인데 그게 안 되다 보고 안 되다 보니까 참 문제죠.
사람을 갖다가 얕잡아 보기도 하고 이간질 시키고 돈으로 사람을 후려치기도 하고 뭐 이런 경향들이 사람들 저는 집합 건물을 볼 때마다 늘 좀 안타깝게, 예, 좀 여기고 있죠. 여러분들도 아마 그런 부분이 보일 겁니다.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그런 부분을 잘 판단하셔가지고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그런 부분을 좀 잘 보셨으면 어, 합니다. 오늘은 여러분들께 이 정도 좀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다음 주에 제가 또 별도로 또 말씀드리겠죠 합니다. 집합건물 해결사 멘토 전은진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